오늘 우리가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어제 이호강 성도님한테 교도소에서 전화가 왔어요. 너무너무 기쁜 목소리로 감사하다고 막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빨리 나오게 됐나? 무슨 일이 있나? 그 정도로 너무너무 기쁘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원예하는 데에 가게 됐다고. 예? 그래서 원예하는 데 가는 게 무슨 뜻인지 제가 몰라서 물어봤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여주교도소에 그 일하는 그 역할을 맡아서 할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뭐, 뭐 가서 공장에서 일하는 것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그러는데 그 중에 이제 여덟 명을 다 뽑아가지고 비닐하우스 안에서 그거 키우고 막 이제 이렇게 하는 일을 전담하는 사람을 이렇게 뽑는데요. 근데 그게 엄청 어려운 거래요. 딱 여덟 명만 뽑으니까. 근데 거기서 여덟 명 중에 제가 들어갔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게 어느 자리냐면요, 그 충청도지사 하셨던 안희정 씨, 그분 그 여주교도소에 있다 나왔잖아요. 그분이 그거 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자기한테 물어본대요. 누구 백이 있냐고, 누구 아는 사람이 있어서 여기 갔냐고, 대단하다고 막 그랬대요. 근데 이제 이호강 성도님 대답이 더 대단해요. 나 믿는 백이 있다고. 그게 누구예요? 네. 나 믿는 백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다 자기를 <laughs> 이런데요. 그래서 제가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를 좀 알고 싶어가지고, 뭐 나쁜 의도는 아니고 우리가 잘 전달을 해야 되니까 어제 여주교도소에 제가 전화를 했잖아요. <laughs> 전화를 해가지고, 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예전에 그 강구에 제가 자, 제가 자라났던 영덕군 강구면 강구에 그 국민일보 기사가 한번 실린 적이 있어요. 그 베드로의 기적, 베드로의 기적. 베드로의 기적. 아, 베드로의 기적. 베드로의 기적 맞는 것 같아요. 이름도 안 잊어버려요. 안태상 씨라고 하는 분이 자기 교회를 이렇게 좀 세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교회가 막 비가 이렇게 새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물을 던져놨는데 방어떼가 잡힌 거예요. 방어가. 그래가지고 기억나세요? 옛날 일이에요. 한 십 년도 더 된, 너무 오래된 일인데 방어떼가 잡혔는데, 방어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한대요. 한 마리에 삼십만 원씩 하는데 그게 그물이 찢어지게 잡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돈으로 교회를 다시 지붕을 다 얹고 리모델링을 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있다가 또, 또 그분 그물에 고래가 잡혀가지고, 고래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잡히면 그게 이제 포획이 아니면 자기 게 된대요. 그게 이제 몇 억 되는 거죠. 그래서 고, 고래를 또 팔아가지고 또 교회에 그렇게 보탬이 됐다. 그래서 그 어마어마한 기사를 보고, 강구니까 제가 또 반갑잖아요. 그래서 이제 강구에 또 업한계에 전화를 해봤어요. 이게 지금 <laughs> 제가 의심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나중에 에이 그런 줄 알았는데, 아, 그 들을 때는 은혜로 왔는데 뭐 뻥이래요, 그거 아니래요 이러면 영광 가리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전달해야겠다라는, 제가 그런 목사예요. 그래가지고 강구 업한계에다 전화를 했더니, 아, 사실인즉 좀 다른 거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렇게 이렇게 고쳐지고 이런 거는 맞는데 그분이 잡은 게 아니고 그분의 형님이 잡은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와전이 된 거죠. 기자가 더 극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분의 형님이 잡았는데 그분 형님이 또 마음이 감동이 돼서 이렇게 돈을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잡은 건 아닌 거예요. 그 고래도 그 형님이 <laughs> 잡힌 거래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정확하게 해야겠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사설이 깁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요. 이제 거기 지금 몇 명이나 수용자가 몇 명, 몇 분이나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목소리가요, 비디오로 얼굴을 대하는 것처럼, 왜 물어보시죠? 어디시죠? 누구십니까? 딱 그러는 거예요. 제가 쫄아가지고 <laughs> 저희 지인이 지금 원예 그 부서에 여덟 명 뽑히는데 됐다고 전화해서 이거 진짜 대단한 거라고 막 하는데, 제가 그 가족분들에게 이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될 것 같아서 몇 명 중에 여덟 명 뽑혔는지 그거 알 수 있을까 하고 전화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목소리가 좀 누그러지면서 하시는 말이 뭐냐면, 그거 진짜 대단한 일이라고, 정말 어려운 일이고 진짜 축하해도 된다고, 그거 정말 아무나 가는 거 아니라고. 그래서 제가 몇 명이나 계신데요 그랬더니 아, 그거는 기밀사항이라 밝힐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찔러봤잖아요. 그래서 이천 명은 넘잖아요. 그래서 아, 아, 그럼 밝힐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이천 명이 넘는 거예요. 거기가 지금 이천 명이 넘게 수용되어 있는 분 중에 여덟 명을 다 뽑아가지고 그 비닐하우스 관리하는 일을 맡기는데 그 일에 이호강 성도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마지막 교도관 그분이 하는 말이 더 웃겨요. 그 진짜 대단한 일이니까 축하해 주라고, 축하해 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저는요, 어제 우리 이호강 성도님이 전화해서 하나님이 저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걸 제가 진짜 알게 됐어요. 진짜 알게 됐어요. 저는 진짜 하나님만 잘 믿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나가면은 제가 이제 그거 식물 키우는 거 배워서 우리 교회 화단 제가 다 키울 거예요. <laughs> 막 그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이제 우리 교회 화단은 이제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laughs> 이호강 성도님이 나와서 이제 교회 화단 다 책임지겠다고 약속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거기 아무 소망이 없고 이제 그 삼천만 원 벌금 못 물어가지고 일 년 팔 개월을 더 거기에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도 감사하다는 거예요. 아우, 제가 우리 알잖아요. 권은정 씨, 권은정 내가 주, 죽여버리겠다고 막 이러고 마지막에 막 편지 온 거 여러분 불, 읽어드렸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시 뭐 했어요? 돌이켜서 하나님 용서하겠다고. 이제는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지난번 전화에서는 이제 좀 괜찮다고, 이제 만나도 괜찮을 것 같다고, 기도하니까 용기가 생겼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그렇게 돌이키면 하나님이 보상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너무너무 막 좋아가지고 막 오는 거예요. 제가 전화통화하고 나서 끊었는데 제 아내가 내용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유는 뭔지 아세요? 하도 막 크게 막 얘기해가지고 <laughs> 좋아가지고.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냥 계속 기도했겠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 했을 때 같이 마음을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마저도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고 내가 오늘 하나님께 순종하고 입술을 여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여러분, 전 그 말씀을 굳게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귀에 들리신 대로 다 시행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부정적인 말 하지 마시고, 이제는 더 이상 안 돼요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제는 더 이상 의심하는 말 하지 마시고, 돼야 되는 거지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변해야 변하는 거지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때도 그런 줄 알았는데 또 나중에 보니까 아니더라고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제 믿음의 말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입술을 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무슨 긍정의 힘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긍정할 수 있는 것은 내가 긍정의 힘을 의지하고 막 입을 열어서 긍정적으로 말한다고 응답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술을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그 입술을 열어서 그 믿음을 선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이미 다 결정되어 버린, 이거 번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이거 불가항력적인 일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뒤집어 버리시는, 하나님이 이거를 엎어버리시는, 역전시켜 버리시는 그 놀라운 장면이 오늘 쫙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왕이 어인을 찍었어요. 전국에다 그거를 전부 다 다 이렇게 보냈어요. 무슨 내용이에요? 유다인들을 십이월 십삼일 날 그냥 싹 씨를 말려라. 사람들이 아, 우리 옆집에 사는 유다인은 좋은데 이럴까봐 어떻게 했어요? 그 유다인 죽이는 거 범죄라고 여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날은 갖는 사람이 임자다. 이렇게 딱 왕에 뭘 내렸어요? 뭐를 내렸어요? 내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전국에서 이제 십이월 십삼일이 되면 내 옆집 사람은 못해도 저 건너집 마을에 있는 유다인은 내가 가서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이제 눈에 이제 불을 켜고 혈안이 된 거예요. 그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통곡을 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재 위에 누워가지고 금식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었어요. 모르드개도 그랬고 그 소식을 들은 에스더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에스더가 어떻게 해요? 죽으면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금식을 선포하고, 그러니까 에스더가 왕비로서 가장 먼저 대외 활동을 한 게 뭐였어요? 금식 기도를 선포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하고 나도 내 하녀와 함께 기도하겠다라고 선포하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삼 일을 금식을 하고 어떻게 했어요? 왕 앞에 허락받지 않고 나가는 사람은 경호대장이 싹 죽여버려도 죽여버려야 하는 법도가 있는 거예요. 궁중에 법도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그 왕을 근접하게 오지 못하도록. 근데 에스더가 삼 일 금식하고 왕 앞에 부르지도 않았는데 터벅터벅 터벅터벅 간 거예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냐면 그냥 죽임을 당하는 일인 거예요. 목숨을 걸고 가는 거예요. 그럼 삼 일 금식을 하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퀭해져요. <laughs> 여러분 삼 일 금식하시고 거울 한번 보세요. 얼굴이 퀭해요. 예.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얼굴도 퀭하고 삼 일 금식하면 입에서 냄새도 엄청 난다고. <laughs> 그죠? 삼 일 금식하면 입에서 냄새도 엄청나요. 퀭한 여자가 <laughs> 입에서 냄새를 풍기면서 막 온단 말이에요. 왕이 그거 좋게 볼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왕의 눈을 가려놓으신 거예요. 왕의 눈에 뭘 끼셨어요? 콩깍지를 <laughs> 딱 끼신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장 이 절. 너무 재밌죠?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그 왕이 그 사람을 용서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예요? 왕이 갖고 있는 지휘봉을 딱 내밀면 그 사람 죄가 이제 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 왕이 규를 안 내밀었으면 그 경호하는 그 경호원이 죽이는 거예요. 근데 왕이 그 규를 딱 내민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눈이 뒤집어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눈이 그냥 뒤집어져가지고 저렇게 예뻤다니. <laughs> 규를 내밀고 빨리 오라고 한 거예요. 냄새를 풍기면서 갔겠죠. <laughs> 근데 하나님이 코도 막아주셨을 거예요.
눈도 가려주시고 코도 막아주셔가지고 왕 앞에 온 거예요. 왕이 너무 이뻐가지고 뭐라고 말도 안 했는데 이 말하면 이제 냄새 나니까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는 거죠. 왕이 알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삼 절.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뭐라고 얘기해요? 내일 제가 잔치를 베풀 테니까 왕이, 왕이시여 내일 제 잔치에 와주세요. 오실 때 하만, 당신이 가장 총애하는 신하 하만하고 같이 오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길게도 얘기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왕이 알겠다 그러고 내일을 기약하는 거예요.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기회는 찬스인데 지금 막 다 얘기해야 되잖아요. 아, 제가 지금요 급해요. 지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십이월 십삼일 날 다 죽게 생겼는데 우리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이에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지금 기회가 한 번밖에 없는데 내일 왕이 갑자기 아프거나 내일 왕이 갑자기 다른 일정이 생기거나 내일 왕이 갑자기 못 올 수도 있잖아요. 마음이 바뀔 수도 있고. 근데 에스더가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바심 내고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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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지 않고 내일 왕이시여 와주세요 이러고 딱 돌아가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어떻게 해요? 마음이 더 그냥 애간장이 타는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하만을 불러다가 야, 너랑 나랑 잔치 가야 된다. 야, 지금 서둘러라. 야, 빨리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왕의 마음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주도권이 왕에게 있지 않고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에스더에게 주도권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 다음은 알았어요? 먹고 마셔요. 왕이 너무 에스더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 에스더, 너 소원이 뭐냐고. 내가 다 들어주겠다고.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한테 떼어주겠다고. 근데 에스더가 뭐라고 그래요? 왕이시여, 내일 제가 또 잔치를 베풀 텐데 내일 또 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술도 들어가고 좀 이렇게 아, 거해지면은 왕이시여, 그런데요, 제가요 아, 밤에 잠을 못 자고요 막 이래야 되는데 또 내일 잔치 때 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요, 우리랑은 너무 다르죠. 여러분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어디 있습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야, 초대받은 건 왕하고 나밖에 없어. 내가 왕의 자리까지 수준에 오른 거지. 하, 내가 이렇게 인정받다니 좋아가지고 막 오는데 그 성문에 누가 있어요? 모르드개가 이제 우리 민족은 죽었구나. 그리고 주저앉아가지고 아, 이렇게 낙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모르드개가 지나, 모르드개가 딱 보니까 하만이 지나가네요. 그래서 그 하만이 그 모든 일을 꾸민 놈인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laughs> 그리고 그냥 그 주저앉아서 인사도 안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이 지나가서 보니까 모르드개 <laughs> 이렇게 된 거죠. 저놈이 또 나를 무시해. 네 놈을 내가 가만히 작살을 내버리겠다 이러고 이제 그러고 이제 화를 삭이면서 집으로 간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죠. 여러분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르드개 주저앉아 있는데 하만을 보고도 눈을 이글이글거리면서 네 놈이 우리 민족을 다 죽이겠다고 지금 덤벼든 것이냐 이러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하만이 어떻게 해요? 또 그 눈빛에 지지 않고 내가 너 놈을 십이월 십삼 일 아주 그냥 너뿐만 아니라 니네 민족을 다 그냥 다 죽여버리겠다 이러면서 막 화를 새기면서 지나간 거 아닙니까? 아내에게 물어요. 집에도 잔치를 베풀어요. 친구들을 불러요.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모르드개 이놈을 죽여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응? 내 마음이 풀리겠냐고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높이가 이십삼 미터 되는 장대를 매달아서 거기다 모르드개를 걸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나한테 인사 안 하는 놈, 내 앞에서 얼쩡거리는 놈, 내 눈에 거슬리는 놈 다 가만히 안 둔다라는 거를 만방에 알리라고. 그래서 높이 이십삼 미터면요, 지상 칠 층짜리 건물하고 높이가 같아요. 칠 층 건물. 어마어마한 장대를 딱 세워가지고 거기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상황은 더 나빠지고 상황은 더 안 좋아진 거예요. 참 이렇게 얘기하는데 벌써 시간이 많이 갔어요. 참. 근데 그 다음날, 그달, 그날 밤, 그날 밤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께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불면을 허락하셨어요. 잠이 안 오네요. 그래서 잠을 자려니까 어떻게 해요? 왕의 기록, 어전 기록을 내오라고 명령을 해요. 역대일기. 왜 그랬을까요? 뭐 역사 얘기 쭉 하면 졸리죠. 그러니까 역대 얘기를 듣고 잠을 좀 청해 보려고 역대 일기를 꺼내, 세종실록 지리지, 세종실록을 들고 나오라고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쭉 읽는데 하필이면 쫙 그걸 펼쳤는데 하필이면 어느 장면이 나왔어요? 모르드개가 문지기로 있을 때 왕을 죽이려는 모함, 모의를 고발해가지고 왕을 구해줬다라고 하는 대목이 딱 읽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왕이 궁금해요. 그래서 어떤 포상을 해줬냐 물어봐요. 아무것도 안 해줬다고 대답해요. 그러면 그 모르드개를 보상을 해줘야지, 이렇게 된 거예요.
너무 재밌죠? 근데 여러분, 진짜 재밌는 건 뭐냐 하면요, 사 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육 장 사 절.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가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누가 있다고요? 마침 하만이 온 거예요. 그리고 하만이 그 어떻게 왕이 진짜로 좀 고마워해야 될 사람 어떻게 보상하면 좋을까 물어봤더니 자기한테 하는 줄 알고 <laughs> 왕의 말을 태워가지고 왕의 옷을 입혀가지고 왕의 관을 씌워가지고 왕이 가장 총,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그 말고삐를 잡혀가지고 그 성을 돌면서 왕의 사람이요, 왕이 높이는 사람이요, 왕이 높이는 사람은 이렇게 될 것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지나가게 하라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말을 해요. 그래서 왕이 어떻게 해요? 참 좋은 방법이다. 그 좀 과하지 않냐 이러지 않고 그래 그렇게 해줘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어떻게 해요? 모르드개를 들라 해라. <laughs> 하만 네가 그 말 고삐를 잡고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네가 한 말처럼 해라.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르드개를 그 왕의 말에 태워가지고 왕의 옷을 입혀가지고 왕의 관을 씌워가지고 그 하만이 그걸 밑에서 잡고 우 이러면서 <laughs> 왕이 존귀하게 여기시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요. 여러분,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세요. 근데 이 장면이요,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그 모르드개를 달게 해달라고 왕에게 구하기 위해 그곳에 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운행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마침 된 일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계획하신 대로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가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가는 배 탈 때 성경은 뭐라고 한 줄 아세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정박이 돼 있다는 거예요. 마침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못하는 일이 우리에게 펼쳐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마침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일도 있지만 마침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로 인도하시는 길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마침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연인 듯 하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마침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여러분, 오늘 얼마나 이, 원, 이 속 시원한 일입니까? 참 하나님이 이거를 어쩜 이렇게 드라마같이 변화시켜 가시겠어요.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마음도 아하수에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그 딱딱하게 굳어있는 완고한 포악한 그 아하수에로의 왕의 마음도 하나님이 이런 시간들을 통하여 과정들을 통하여 다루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은 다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환경과 상황도 문제도 하나님이 다루어 가실 것입니다. 마침 되어지는 역사, 마침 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하여 기도합니다. 환우를 위하여 믿음으로 선포할 때 성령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주시고 우리 어르신들 실버처치 구원의 놀라운 역사와 구원의 소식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남전도회를 위해서 또 우리 아버지와 남편을 세우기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임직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모든 공동체 가운데 회복되어짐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나타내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은 믿음의 선포를 가지고 마침 되어지는 역사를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